오늘은 좋은 팔로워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좋은 팔로워가 있습니까? 반대로 여러분은 좋은 팔로워입니까? 예, 우리는 누구나 다 팔로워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 팔로워가 될까라는 주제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 팔로워십이 어떤 걸까요? 우리 이론가들은 팔로워들은 리더와 좋은 상호작용을 하고, 그래서 그 리더와 팔로워 간의 상호 간의 영향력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의 결과, 즉 좋은 팔로워들의 행동을 이 팔로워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988년 그 미국 카네기 멜런대 경영학과 교수인 로버트 켈리가 이 팔로워의 유형을 이 5가지로 분류를 해서 이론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 사람이 이 팔로워가 능동적인가, 그렇지 않으면 수동적인가, 또 독립적인가 아니면 의존적인가를 가지고 총 5가지 팔로워의 유형을 구분을 했는데요. 가장 좋은 이 효과적인 팔로우라고 할 수 있는 이 모범생 스타일입니다. 당연히 이게 굉장히 능동적이죠. 그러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잘 밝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팔로우이죠. 네. 그러니까 두 번째는 굉장히 능동적이긴 하지만, 네, 이 리더의 의견을 잘 수용하는 이 예스맨과 같은 사람입니다. 예스맨. 네, 또 이런 분들도 당연히 조직에 있습니다. 다음은 예, 자신의 생각이 굉장히 독립적으로 자기 주장이 있는 반면, 예, 좀 행동은 수동적입니다. 능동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독불장군과 같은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있고, 혼자 소외되고 고립되는, 그래서 약간 외계인 같은 그런 행동을 띠는 팔로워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양처럼 굉장히 그 말을 잘 듣죠. 그렇지만 자신의 생각이 없이 또 행동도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그래서 꼭 리더가 있어야만, 또 리더가 시키는 일만 수동적으로 하는 그런 팔로워의 유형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 네 가지를 이렇게 다 포괄하는 이 서바이벌 형태의 팔로우죠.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하지만 좀 중화되어서 자신의 색깔을 찾을 수 없는 그런 팔로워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팔로워 유형 중에서 어떤 유형에 속하십니까? 여러분 리더십 그리고 팔로우십을 어떻게 이렇게 딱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많은 학자들이 리더십을 연구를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팔로우들은 뭔가 또 리더와 다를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이 리더십에서 이야기하는 리더의 그 특성과 이 팔로워의 특성이 사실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리더의 그 어떤 비전을 실현시키는 사람이 궁극적으로 팔로워이고요. 팔로워가 없다면 당연히 리더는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이 리더와 팔로워는 함께 길을 가는 동료, 좋은 친구, 한편으로는 조직에 있지만 서로의 인생을 함께 나누는 사람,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다 리더이기 전에 좋은 팔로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CEO는 리더이고 팔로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CEO 역시 좋은 팔로워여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사회의 팔로워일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고객들의 팔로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좋은 팔로워의 조건 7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리더를 지지하라는 겁니다. 자칫 한 업무에 오래 일을 하다 보면 자신이 리더보다 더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리더를 무시하는 그런 팔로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동은 저는 굉장히 교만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리더는 굉장히 외로운 자리입니다.
또 반면 리더는 우리의 조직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외롭고 또 한편으로는 리더도 이런 지지와 인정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칭찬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리더를 지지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리더를 코칭하라는 겁니다. 예, 그 리더가 경험이 없고 또 새로 우리 부서에 와서 이런 스킬이라든지 날리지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저는 경험이 많은 우리 팔로워가 리더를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분을 존중하고 이런 존경심을 가지고 공감하면서 조언을 하고 또 이 코칭을 해줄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리더와 팔로워 간에 서로가 역할과 기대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모든 그 업무의 시작은 저는 목표와 그 역할, 그리고 역할에 대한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역할과 책임이 모호할 때 조직 안에서 갈등이 생기고 또 이 분쟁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분명한 역할과 기대에 대한 그런 명확한 기준을 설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리더와 팔로워 간에 그것을 확인하는 작업이 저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번째는 주도적으로 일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주도적이라는 것은요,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키지 않는 일을 찾아서 하는 것입니다. 먼저 제안하는 것입니다. 팔로워가 리더에게 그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손들고 해보겠다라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수동적이고 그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형태의 팔로우 행동이 아니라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내가 하겠다, 손들고 나가는 그런 팔로워가 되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문제를 제기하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는 조직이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팔로워들은 리더가 문제를 제기할 때까지 기다리고 또는 모르면 덮어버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팔로워들에게 당부합니다. 이 조직은 개인의 이익보다는 조직의 이익이 저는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곧 나의 문제를 넘어 조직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용기를 내서 문제를 제기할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는 피드백을 요청하라는 것입니다. 저도 오랜 조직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피드백은 모든 상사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피하고 싶은 그런 일이자 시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건설적이고 발전적인 피드백은 분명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때로는 쓴소리도 있겠지만 이런 리더를 통해서 나의 업무에 대한 어떤 의견을 듣는 시간, 강점과 약점을 평가해 달라고 먼저 요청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피드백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상사와 내가 함께 길을 가고 있다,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그래서 이 피드백 시간을 통해서 성장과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함께 그리는 그런 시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예, thank you. 예, 조직의 리더가 사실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대표적으로 이런 조직을 위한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리더를 평가하고 또 칭찬하고 인정하면서 이런 리더와 이 팔로워 간의 좋은 relationship을 구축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리더를 칭찬하십시오. 감사를 표시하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좋은 조직 또 좋은 관계가 구축이 되고 또 이런 팔로워의 좋은 행동들이 궁극적으로 좋은 리더, 훌륭한 리더, 그리고 아주 높은 성과를 창출하는 조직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께 가십시오. 네, 함께 성공하는 조직을 만드십시오. 감사합니다.